친절한 그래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카드뉴스 타이틀 만들어 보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자료가 있으니까 오픈 열어주시면 되고, 책에서는 486페이지입니다. 자, 파일에 오픈을 눌러서 파트 3이고요. 챕터 2번입니다. 그리고 카드뉴스라는 거에서 이제 01 카드뉴스를 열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네 가지 카드뉴스를 만들려고요. 제목을 이미 다 이렇게 지정해서 넣어놨어요. 자, 한번 사진을 가지고 와 볼게요. 파일에 Place 눌러줄 거고요. 487페이지 2번입니다. 자, 여기서 coins라는 사진을 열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X자는 웬만하면 이제 없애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embed 버튼 눌러가지고요. 자, 사진이 너무 크다고 생각되면 좀 줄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요거 첫 번째 여기다 넣어줄 건데, 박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빈하면 여기다가 rectangle tool, 사각형 툴 선택해서 빈 아무데나 클릭해 주시고 900에 900. 제가 이 문서를 다 900에 900짜리로 만들었거든요. 자, 요거를 해주시고 요 돈 사진 있죠? coins 사진 위에 올려서 이 사진이랑 사각형 두 개를 같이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숫자 7, 마스크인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리고 요 사진을 여기에다 이렇게 딱 맞게 맞춰주시면 되고 뒤로 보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 너무 이제 진해가지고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진을 opacity를 낮출게요. Opacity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자, 여기서 40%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잘 보이죠, 이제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뭐가 더 안 보여서 더 잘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색깔 뭐 수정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뭐 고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본인이 더 원하는 방식으로 디자인을 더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파일에 Place 눌러줄 거고요. 여기 오로라, AURORA 요 사진을 열어줄게요. 자, 역시 X자 없애야 돼요. 그래서 embed 버튼 눌러서 X자 없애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사진을 반전을 시킬게요. 사진도 반전시킬 수 있거든요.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여기 도구 상자에서 reflect tool 선택을 해줄 거고요. 자, 그리고 마우스 사진 지금 선택한 상태예요. 사진을 선택한 상태로 여기 reflect tool을 더블 클릭해서 버티컬을 선택하고 OK를 눌러줍니다. 그럼 사진 반대로 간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사진도 반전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자, 이거를 일단 뭐 대충 뭐 이렇게 놓고요.
자, 이 사진이 이제 이 집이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게끔, 이쪽으로 들어가게끔 좀 작업을 좀 해줄 거고, 자, 그리고 역시 900에 900 사이즈 박스를 만들어서 여기 위에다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사진이랑 박스를 이렇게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숫자 7. 그리고 이거 뒤로 보내야죠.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왼쪽 괄호 지금 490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글씨가 다 너무 까매서 잘 안 보이잖아요. 흰 글씨면 훨씬 잘 보이겠죠. 그래서 글씨를 선택해서 여기 아래쪽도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여기 라인도 있어요. 이 라인도 검은색 선이 아니라 이 선 선택해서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잘 보이죠? 이제 글씨도. 자, 그리고 이제 삼각형 마스크를 씌워서 좀 이미지가 대비감이 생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기와 구설은 정비례라는 요렇게 걸 만들어 놨고요. 요거 박스는 안쪽이 흰색이에요. 자, 여기 뒤에다가 사진을 넣어 볼게요. 파일에 Place 눌러주시고요. 여기 파티 1번이라는 사진을 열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X자 없애는 거 많이 해서 이제 잘 아시죠? X자 여기 embed 버튼 눌러서 없애주시고, 자, 요거를요, 뒤로 좀 보내볼게요. 컨트롤 시프트 왼쪽 괄호 누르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X자랑 이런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사진을 줄일게요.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줄여서 제가 지금 원하는 거는 뭐냐면요. 이 여성의 얼굴이 여기에 다 들어가도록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여성의 얼굴이 이쪽에 거의 다 들어가도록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 여성 두 명의 얼굴이 그래도 여기에 이 삼각형 안에 들어가도록 어느 정도 작업을 해줬고요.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그 삼각형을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900에 900짜리 사각형을 만들어서요. 요거 이제 잘 보이라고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아무 색이나 상관없습니다. 얘를 요 문서에 딱 맞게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굳이 삼각형을 만들 필요 없이 pen tool 선택하셔서 빼기 있죠. Delete Anchor Point Tool 요걸로 여기를 점을 빼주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자, 이거 제일 위로 올려주고요. 펜 툴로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은 삼각형 모양이 되죠. 자, 이 삼각형 모양이랑 이 사진이랑 같이 선택하고 컨트롤 숫자 7 눌러주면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마스크가 씌워지죠. 자, 그리고 이거를 그냥 제일 뒤로 보내면 되겠죠. 자, 그리고 파일에 Place를 또 눌러가지고 다른 사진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번에는 키보드라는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자, 요것도 X 버튼 없애야죠. Embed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이제 나머지 삼각형 모양에 들어가도록 해줄 거라서 안 보이니까 뒤로 좀 보내볼게요. 컨트롤 쉬프트 왼쪽 가로. 자, 그리고 이제 이 남자 모양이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얼굴이랑 이렇게 랩탑이 눈에 좀 보이게끔 조절을 해줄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이제 랩탑이랑 얼굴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900에 900짜리 사각형을 만들어서 여기에 딱 맞도록 올려준 다음에 이거 가운데로 하셔도 되죠. 자, 그리고 요거 펜 툴로 여기 마이너스 빼주고요. 그리고 요 삼각형이랑 남자랑 키보드 사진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숫자 7 그리고 맨 뒤로 컨트롤 쉬프트 왼쪽 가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약간 대비되는 구조의 사진이 되죠. 여기는 약간 파티에서 약간 놀고 있는 인싸 같은 그런 사진이고 여기는 약간 이제 뭔가 키보드 워리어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versus 구도로 써주게 되면은 뭔가 대비되는 구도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나눠서 쓰는 게 좋은 그 구도 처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자, 여기는 이제 파일에 Place를 눌러서 오피스라는 사진을 한번 place 해주고 갖다 넣어줄게요. X자 없애야죠. 여기 embed 버튼 눌러서 X자 없애주시고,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뒤로 보내야죠. 사진을 뒤로 보내야 좀 보기가 쉬울 테니까요. 사진을 조절을 해가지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막상 넣었더니 조금 좀 불만인 게요. 일단은 사진을 그렇게 할게요.
일단은 사진을 마스크를 씌울게요. 900에 900짜리. 자, 이거 한 개만 선택했을 때 여기 정렬을 artboard 기준으로 두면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은 위에다 붙겠죠. 자, 이 사각형이랑 얘랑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숫자 7 마스크 씌워주시고 맨 뒤로 보낼게요. 컨트롤 시프트 왼쪽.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제목에 해당하는 이게 위쪽에 좀 있어야 좀 읽히겠죠. 밑에는 너무 좀 복잡하니까 위로 올려줬는데 이렇게 해도 잘 읽히지 않으니까 박스 처리를 좀 해줄게요. 자, 이렇게 문서에서 튀어나온 듯한 박스를 하나 만들고 눈에 잘 띄게 오렌지색 같은 색으로 만들어 보죠. 그리고 이제 뒤로 보내야겠죠. 한 번 더. 제일 뒤로 보냈다가 한 칸 앞으로 올려도 됩니다. 이런 거 이렇게 만들면요. 제일 뒤로 보내면 사진보다 뒤로 가죠. 이때 컨트롤 오른쪽 가로 눌러서 한 칸만 앞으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요렇게 좀 조절을 해야겠죠. 이렇게 간격 조절 같은 것 좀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artboard에다가 이제 카드뉴스 제목처럼 타이틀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근데 요거를 이제 그렇게 해줘야죠. JPG 파일이든 뭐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웹사이트에 올릴 테니까. 자, 각각의 artboard를 클릭을 합니다. 일단 여기 첫 번째 여기 아무데나 클릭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파일에 Export 내보내기 가셔서 Save for Web, 웹용으로 저장 요거를 찾아줄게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창이 하나 새로 뜨게 돼요. 자, 여기서 JPG로 하시면 되고요. JPG. Quality는 high 정도면 충분합니다. 굳이 맥시멈까지 인쇄할 게 아니니까 굳이 맥시멈까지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가로 세로 900, 900에 Clip to Artboard 체크해야죠. 얘가 체크가 해제가 돼 있으면요. 다 보여요. 다. 네. 그렇기 때문에 Clip to Artboard를 체크를 해야 내가 현재 선택한 artboard만 잘려서 보이게 돼요. 자, 그 사이즈 바꿀 필요도 없죠. 900에 900으로 해서 save 눌러가지고 이렇게 카드 뉴스 만들기 완성 1번 이렇게 저장해서 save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장 yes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거 또 두 번째 거 선택하려면 여기 두 번째 artboard 아무데나 클릭하고 파일에 Export Save for Web 여기서 JPG High 요거 high quality만 해주시면 되고 그냥 900에 900 사이즈 원본 그대로 save 이렇게 해서 여기 세 번째, 네 번째도 똑같이 JPG로 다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자, SNS 채널에 따라서 규격이 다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900에 900짜리도 있지만 이를테면 1080에 1920 막 이런 것도 있고요. 핀터레스트 사이즈며 네이버 포스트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랑 인스타에서 가장 기본으로 설정해 놓는 정사각 이미지가 가로 세로 900에 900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걸로 해봤고요. 다른 사이즈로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다 또 다른 artboard를 만들어서 WH에다가 만약에 이를테면 핀터레스트 736에 1128 이런 식으로 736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기다가 또 이미지를 만들어서 JPG로 저장하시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인쇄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있는 이런 텍스트를 다 깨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다른 컴퓨터에서 연다라고 하면 이 서체가 그 컴퓨터에도 설치가 돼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때는 서체가 유실이 돼서 이상한 서체로 바뀌거나 기본 서체로 대체되거나 아니면 에러가 나거나 그런 식으로 뜰 수 있으니까 서체에 관한 거는 서체는 항상 내가 필요하고 자주 쓰는 것들은 따로따로 클라우드나 외장하드나 이런 데 저장해 두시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 수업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